정보반장입니다. 현역가왕2 전국 투어 콘서트가 울산에서 열립니다. 많이 기다리신 팬분들을 위해 빠르게 공연 예매 안내해드릴게요. 이번 공연은 울산 전시 컨벤션센터 A홀에서 7월 26일 토요일에 열립니다. 오후 1시, 오후 6시 두 번 진행되니까 원하시는 시간에 맞춰 예매하시면 됩니다. 공연 시간은 약 2시간이고 초등학생 이상이면 누구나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연이 열리는 울산 전시 컨벤션센터 A홀은 넓고 기둥이 없는 구조라 시야가 탁 트여 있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KTX 울산역에서 도보 10분에서 15분, 택시로는 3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 시내버스도 여러 노선이 운행되고 있어서 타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도 편리하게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울산 공연은 출연진도 정말 화려한데요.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 환희 이렇게 인기 멤버들이 총출동해서 잊지 못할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좌석은 모두 지정 좌석제고 전좌석 평지에 간이 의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티켓 가격은 VIP석 15만 4천원, R석 14만 3천원, S석 12만 1천원이고요. 티켓 예매는 오직 인터파크 티켓에서만 가능합니다. 휠체어석은 인터파크 고객센터로 전화하셔서 예매하셔야 하고 동반자도 별도 티켓이 필요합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분들은 예매 시 20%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공연 당일 현장에 신분증과 증빙서류를 꼭 지참하셔야 합니다. 공연장에는 1시간 30분 전부터 입장할 수 있으니 여유 있게 도착해주시고 뚜껑 있는 생수 이외의 모든 음식물 반입 금지, 사진과 영상 촬영, 녹음도 모두 금지이니 꼭 지켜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보반장이었습니다.